네, 안녕하세요. 짱쿠입니다. 사냥 1tier는 무언가? 자, 두 번째 시간 우리 전편 각성 위치를 알려주셨던 개재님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전승 위치 한번 이제 알려드리려고 제가 왔습니다.
네.
대부분 전승 위치로 파밍하는 이제 개재라고 합니다.
전편에서 각성 위치를 제가 배워보고 모든 걸 배우는데 1시간 정도 걸렸는데 전승 위치는 조금 배우는데 오래 걸리고 DPS는 훨씬 더 높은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그 이유가 있을까요?
전승 위치가 어려운 이유는 단순하긴 하죠.
네.
거의 각성 위치 스킬의 거의 4배 정도의 스킬을 사용해야 돼가지고.
제가 각성 위치 할 때는 1, 2, 3, 4, 5, 6, 7번까지만 command를 등록한 다음에 썼었거든요?
<laughs> 네네네.
전승 위치는 뭐 얼마나 더 많이 늘까요?
일단 전승 위치는 command 밖에 안 됩니다, 짱쿠님. 전승 위치는 command로 연계해야지 스킬이 캔슬이 돼가지고
사냥 속도적인 측면에서 각성 위치보다 어느 정도 빠르더라, 그게 있을까요?
타수 패치 이후에 전승 위치가 진짜 좀 많이 타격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이게 더 많은 퍼포먼스를 보여드릴지는 모르겠지만 DPS적으로 봤을 때는 각성 위치랑 아예 비교도 안 되긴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오, 지금은 조금 떨어졌다?
체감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 공속 저하 현상을 다들 많이 겪고 계셔가지고
그러면은 일단 1차적으로 제가 한번 개재님이 알려주시는 스킬 그리고 특화부터 찍고 그 다음에 콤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승 쪽은 강 다중 마법 화살, 네, 그리고 강 대지의 화살, 그리고 강 화염구.
네. 네. 네.
밑에 보시면은 저는 파밍할 때는 화염 폭발 3개를 씁니다. 그리고 유성낙하는 집중, 사슬이 이제 몸몰이 할 때 쓰는 거여가지고 진사슬 이렇게 있고, 그리고 번개폭포 강타, 그리고 강벼락, 잔류번개 고압, 그리고 이제 강빙결, 그리고 강 차가운 안개 억제, 저 파밍할 때 억제 찍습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영역, 눈보라 영역 씁니다. 지진 파괴, 그리고 이거 지면의 응답도 약간 취향 갈리더라고요. 저는 파괴 씁니다.
네.
이게 이동거리가 좀 더 멀어가지고 방어 판정도 있고, 네, 요렇게 쓰고 이제 솟구치는 돼지 심연 스킬 쓰고 강원수의 궁전, 전류파동 균형 붕괴.
파괴 쓰고. 네. 네.
네, 요러고 이제 밑에 똑같이 각성처럼 다 찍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신속의 주문, 아까 각성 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신속의 주문도 그냥 슬롯에 올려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불편한 요소긴 한데 요게 흑정 버프랑 중첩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흑정 버프 100% 쓰고 계시면은 신속의 주문은 안 쓰고 있다가 흑정 버프 빵꾸난 상태일 때 쓰는 게 더 좋기는 해요.
그럼 뭐 쿨 관리만 잘하면은 신속의 주문 쓰고 흑정 버프 쓰고 이렇게 분배가 잘 되겠네요.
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유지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마력의 심장, 얘는 이제 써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전승은 얘로 이속을 땡겨야 돼가지고 얘도 슬롯에 올려가지고 쓰셔야 되거든요. 현재의 기억은 이제 전승 패시브로 들어가가지고 못 쓰게 되고 나머지 똑같이 다 찍으시면 됩니다. 네.
전승은 조금 스포가 그래도 많이 드네.
대규모 스포 패치 했었잖아요.
네네.
그 전까지는 뭐 각성은 1100, 전승이 뭐 2500인가 막 그랬었을 거예요.
아이. <laughs>
기술 심화는 여기서 이제 각성이랑 좀 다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자의 낙뢰를 씁니다. 요게 이제 번개 스킬 연계로 쓸 수 있어가지고 밑에 두 개는 뭐 방어 판정 유지용 말고는 안 쓰긴 합니다. 네.
요거 두 개는 안 써도 된다? 그거 설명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혹시 막 하나에 막 여러 개 나뉘어 있는데 장애인 초대석 버들 가지니까 보면은 차이점을 설명해줘요. 자, 우리 편집자님 여기 띄워주세요. 그거 링크 여기 띄워주세요. 아, 여기 띄워주세요.
이 특화가 완전히 모든 곳에서 완전 밸런스 있게 그거여가지고 제가 볼 때 이 특화는 그냥 대격변 아닌 이상 끝까지 갈 것 같습니다.
오, 네네. 제가 이거 전승 위치 배웠는데 몇 분 예상하세요? 제가 각성 위치는 솔직히 실전 들어가서 5분 컷 했잖아요.
20분이면 스킬 발동은 다 짜라라락 되지 않을까요?
아, 진짜요?
command 암기 싸움이어가지고 사실 짱쿠님께서 막 전승 위치 나는 마스터하고 말 거야 이러면서 command 외우겠다 하면서 막 들러붙으시면은 금방 뭐 한 2, 3일 뒤에 이미 잘하고 계실 느낌이긴 합니다.
네. <laughs> 네. 바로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 생존명? 내 개인적으로는 사냥할 때 진짜 저건 못 따라하겠다, 어렵다, 며칠 붙잡고 해야 되겠다 느낀 거는 전승무사. 전승 위치도 만약에 급급이다? 그러면 어려운 거 맞아. 아까 각성 위치랑 다르게 백 자체를 안 잡네, 얘는 잘.
아, 요게 그 등대 깔고 뒤로 넘어오는 거 자체가 그냥 백이어가지고 네, 이렇게 이제 애들이 모이고 아까 이제 등대 설명하다 제가 말았는데요. 이게 깔 때 이렇게 방금 동그라미 범위 나오는 거 보이셨나요?
네.
저게 이제 저 동그라미 범위가 나오면서 애들이 어그로를 아 하고 이제 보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이 있다면은 몹들을 멀리서 끌어서 모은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올 때쯤에 이렇게 깔면은 요렇게 보거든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렇게.
백을 잡을 필요가 없는 게 저게 그냥 스킬 자체가 백 포지션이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제 백 포지션의 좀 문제점이 백 포지션 잡을 때 동안 딜 로스가 발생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이게 등대로 백 포지션을 어느 정도 세팅하고 그 다음에 그냥 이제 딜을 박아가지고 처리를 하는 거죠.
와, 개빠르다.
이렇게. 아, 아쉬울 뿐입니다, 짱쿠님. 타수 패치 전이었으면.
아니, 뭐 타수 패치 전에는 뭐 얼마나 빨랐길래 이건 내 눈에도 존나 빠른데?
원래 이거보다 한 2초쯤 빨랐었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야, 씨.
혹시 이제 보고 좀 참고하실 분들은 이게 전혀 빠른 게 아니거든요.
네.
타수 패치를 포함해도 더 빨리 잡을 수 있는데 전승위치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 저거보다 더 빠른데 이렇게 좀 아쉬워하실 거예요. 처음에 이제 등대 깔고 뒤를 잡는 식으로 하잖아요.
네.
자버프를 쓰면 대부분 처음에는 신속의 주문 이런 거 이제 먼저 쓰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아까 이제 독장판은 이 친구는 이제 없어가지고 제일 처음 시작이 회피 이동으로 이동하고 대지의 화살, 이게 바로 좌우 클릭이거든요.
네.
이렇게 대지의 화살 넣고 전류파동.
전류파동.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스킬 연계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스킬 연계를 못하면 스킬이 안 나가가지고 여기서 대지의 화살, 전류파동, 다중마법 화살 요렇게요.
네. 자, 다중 마법 화살.
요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이 차가운 안개 억제.
차가운 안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유성낙하.
유성낙하, 현자의 낙뢰,
현자의 낙뢰. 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제가 이제 연계해서 써야 되는데, 현자의 낙뢰를 쓰면은 우클릭 연계로 쓸 수 있거든요. 현자의 낙뢰, 잔류번개, 번개 폭풍 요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는 짤들입니다.
네.
균형 붕괴, 이 강지진, 파괴. 네, 요러고 이제 심연 스킬 요거까지 딱 요렇게.
심연 스킬.
네, 요러면 사실상 얘는 풀콤보예요.
네.
네네네.
그러면은 정리를 하면은 뒤잡으면서 대지의 화살 날리면서 전류파동, 다중마법 화살, 차가운 안개 억제, 유성낙하, 현자의 낙뢰, 우클릭 연계해가지고 잔류번개 고압 쓰고 번개 폭풍 강타 쓰고 균형 붕괴, 지진 파괴, 여기까지.
그리고 다음 웨이브에 가면요, 이게 유성낙하가 쿨이 안 돌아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케이, 네,
그럼 그때는 이제 유성낙하 빼고 눈보라 영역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개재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네네.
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거나 그러시면은 전승위치 유튜브에 <laughs> 올렸거든요. 그래서 막 좀 더 디테일도 볼 수 있고, 제가 짱쿠님 시청자 입장으로 온 건데 그나마 이렇게라도 도와드린 것 같아가지고 좀 다행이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짱쿠님.
그리고 아닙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일단은 그리고 개재님이 낮에 항상 방송하고 계세요. 뭐 오늘 물어본 거 듣고 싶었는데 못 들었다, 또는 이제 더 위치 같은 거 꿀팁이 필요하다, 그런 거는 생방송 가셔가지고 물어보시고 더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개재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짱쿠님.
아, 네, 개재님 감사합니다.